고린도 교회의 성도들이 생각하는 부활에 대한 생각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라 부활이 가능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아들이기 때문에 죽음 가운데서 다시 일으키시는 것. 그 하나님의 아들이기 때문에 영광의 자리에 올리는 것. 이건 당연한 거다. 그런데 우리는 아닐 수 있어. 그 얘기죠, 여러분. 예수님은 부활이 가능한데 일반적인 다른 사람들은 부활이 가능하겠냐? 부활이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하는 부활에 대한 생각이 나누어지는 거예요. 성도들 안에서. 그럼 그동안 사도들이 증거했고 증언했고 했던 그 예수님의 부활의 의미가 여러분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부활이 아니라면 사도들의 그 선포와 부활에 목격했다는 그 증언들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 이런 말들을 듣잖아요. 죽어서 하늘나라 간다, 또는 죽어서 극락 간다, 죽어서 극락 왕생한다. 물론 이런 말들을 하고 그래서 명복을 빕니다. 네, 장례식장에 가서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명복의 명이 뭐예요? 밝을 명자인가요? 아니잖아요. 죽음 이후에 복을 비는 거죠. 죽음 이후에 무슨 복이 있겠어요, 여러분? 여러분, 이런 것들을 우리는 그냥 무심결에 이렇게 생각하고 이런 말들을 하잖아요. 이런 것들이 가득 찬 상황에서 여러분, 부활을 얘기하면 잘 안 와닿는 거예요. 동일한 거죠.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서도 예수의 부활이 나의 부활과 내 부활과 무슨 관계가 있냐라고 하는 관계성을 제대로 정립하지 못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은 부활의 의미가 뭐냐를 지금 잠깐 짧은 시간이지만 우리가 생각하고 그걸 정리를 좀 해보는 시간으로 가져야 됩니다. 부활이 없다면, 자, 오늘 바울 사도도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면서 우리들의 부활을 인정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부활이 무슨 의미가 있고 우리가 부활하지 못한다면 예수님의 부활도 없다라고 아예 극단적인 단정을 해버리는 거죠. 참, 예. 여러분, 이 부분에서 우리가 생각할 게 있어요. 왜 예수님이 부활을 하셨는가? 왜 부활하셨죠?
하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예수님을 죽음의 상태에서 그냥 내버려 둘 수 없어서 하나님께서 일으켜 세우셨다, 부활을 시켰다. 여러분, 그건 우리가 알겠는데 이것이 여러분 법적으로 무슨 의미가 있겠냐고요. 왜 하나님이 예수님을 부활시켰죠? 여러분, 우리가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세상 법정, 로마의 법정에서 총독 빌라도가 황제의 권한을 가진, 전권을 가진 총독의 법정에서 사형 언도가 내려졌어요. 많은 증인들이 와서 신성 모독을 했다, 군중들을 현혹시켰다, 또는 체제 전복을 도모했다, 가장 가지가지 거짓 증거들을, 증인들을 세우고 거짓 증언들을 해가면서 결국은 압박을 해서 뭘 얻어냈어요? 종교 지도자들과 사회 지도층들이 총독 빌라도로부터 십자가 처형이라고 하는 언도를 받아냈잖아요. 그러면 속 내막을 모르는 상태에서 일반적인 로마인들이나 헬라인들이 볼 때에 예수는 어쨌든 내용상을 떠나서 형식상 여러분 총독의 법정에서 유죄 판결을 받고, 그것도 그냥 잡범 수준이 아니라 사형에 처해서 영구 제명시킬 그런 어마어마한 중대한 범죄를 저질렀기 때문에 십자가에 여러분 처형됐다라고 그냥 이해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일으켜 세웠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쉽게 얘기해서 하급 법원에서는 사형 판결을 내렸는데 상급심에서 원심 파기한 거하고 같은 거예요. 원심 파기. 하나님의 법정에서는 이게 뒤집어진 거죠. 첫 번째, 증인의 증언들이 거짓이다. 여러분, 이제 거짓 증언이 나오면 여러분 증거의 효력이 없잖아요. 그리고 적법한 절차대로 되지 않았어요. 협작을 했어요. 단합을 했어요. 여러분, 그죠? 하나님 보시기에 악을 행한 일이 없어요. 국가 전복을 했던 일이 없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여러분, 그러니까 뭐예요? 바뀌는 거죠.
바뀌니까 어떻게 돼요? 하나님은 원심이 파괴됐으니까, 원심 파기를 했으니까 여러분 명예를 회복시켜야 되고 지위를 회복시켜야 되고 모든 걸 다 복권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뭐까지 복권을 시켜야 돼? 생명까지 복권을 시켜야 되잖아요. 생명까지 살려놔야 되잖아요, 여러분. 이건 신앙의 문제를 떠나서 여러분 법의 문제란 말이죠. 세상 하급심에서는 사형 판단을 내려 사형 언도를 내려서 사형을 집행했는데 상급심에서 야, 이건 잘못된 것이다. 의로운 자를 너희들이 불법으로다가 사형을 언도를 내리고 죽였으니까 이건 회복시켜야 돼. 다시 살려야 돼. 여러분 엄청난 거잖아요. 이게 동일하게 우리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막연하게 죽어서 나는 천국 갈 거야. 여러분, 막연하게 우리가 죽어서 천국 가는 게 아니에요. 자, 세상은 뭐라고 합니까? 이 세상은 4대 원소로 구성되어 있어. 지수화풍 4대 원소로. 4대 원소로 구성이 된 생명체가 생명을 끝내면 다시 어떻게 돼가요? 무슨 천국을 가고 무슨 명복을 받아요. 4대 원소 지수화풍 다 흩어져 가지고 원기로 그냥 다 돌아가는데 무슨 영원한 삶이 있어요. 우리를 구성하는 여러분 혼비백산이란 말을 하잖아요. 혼비백산. 혼은 위로 날아가고 백은 흩어지고. 사람이 죽으면 정신적인 거는 하늘로 흩어지고 몸을 구성하는 백, 혼백에서 백은 우리 육신을 얘기한단 말이에요. 이거는 아이덴티티가 한 130년 가고 40년 가고 50년 가 뼈가 백골이 돼서 다 흩어질 때까지. 사람이 죽으면 혼은 흩어지고 혼은 날아가고 백은 땅에서 무화되는 거예요. 무슨 이런 이론에 천국이 어디 있어요, 여러분? 천국이. 우리는 이런 것들을 아무 생각 없이 쓴단 말이에요. 이제. 정립되지 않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정립되지 않은, 하나님과 나의 관계가 정립되지 않고 주님과 내가 정립되지 않고 여러분 온전하고 바른 신앙이 정립되지 않으면 여러분 우리는 세상 이야기와 하나님의 이야기를 혼재해서 뒤섞어서 산단 말이에요. 이제.
자, 예수님의 제자들, 사도들, 바울을 포함한 사도들 중에서 가장 많이 예수님의 부활을 얘기하고 예수님의 대속을 얘기하고 예수님의 살아계심을 얘기한 여러분 사도들은 바울 사도가 제일 많이 얘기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그는 복음을 반대했고 예수님을 반대했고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당연시 여겼고, 그래서 율법대로 나무에 매달린 자는 저주받은 자다, 하나님께 저주받은 자다. 여러분, 저주받은 자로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주받은 자니까 예수님에 관련된 모든 얘기는 거짓된 거고 허풍이고 그건 있으면 안 되고 전파되면 안 되고, 그래서 뭐요? 박멸하러 다녔단 말이에요. 그래서 예수 믿는 자가 있다는 소리만 들으면은 달려가서 묶어오고 잡아오고 죽이는 일에 찬성하고 제명을 하는 일에 찬성하고, 그렇게 극렬하게 예수님과 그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형성된 모든 교회 공동체를 파괴하러 다녔단 말이에요. 그런데 다메섹에 가서 유대계 그리스도인들을 잡아오려고 가는 길에 부활의 주님을 만났잖아요. 부활의 주님을. 빛으로 임하신 주님을 보았고, 그리고 그 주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사울아, 사울아, 너 얼마나 괴롭냐. 사울아, 사울아, 가시채를 스스로 발길질한 것 같다. 네가 하는 일이 너를 괴롭히는 일이야. 누구십니까, 주여? 네가 박해하는 나사렛 예수다. 여러분, 여기서 사울의 생각, 사상, 신학체계, 신앙에 대한 개념이 완전히 무너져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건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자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 그걸 다시 살렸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러분, 어마어마한 여러분 사고의 전환이잖아요. 저주받은 자라고 생각했는데 살아나셨네. 눈을 멀게 할 정도로 빛나는 모습으로 임했단 말이에요. 그러니 완전히 생각, 사상, 철학, 신학체계, 그가 배웠던 모든 것이 일순간에 다 무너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살아가면서 우리가 구축했던, 자신이 구축했던 그 세계, 생각, 사상, 철학 뭐 이런 것이 한 번은 완전히 붕괴되는, 예수님을 통해서 붕괴되고 무너지는 체험을 우리가 가져야 된단 말이에요. 예. 다시 말하면 인생의 획을 그어야죠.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는 인생의 획이 그어져야 되는 거예요. 내 생각이 틀렸다, 내 생각이 완전히 틀렸다라고 하는, 여러분, 내 생각이 무너지는 경험을 해야 돼요. 내가 지금 살아왔던 것이 잘못 살았다라고 하는, 내가 잘못 생각하며 살았다라고 하는, 여러분, 그 어마어마한 처절한 처절한 깨달음이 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재발견한 거죠, 예수님에 대해서. 아, 저주받은 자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살릴 정도로, 살려낼 정도로, 하나님께서 살려낼 정도로 의로운 사람이었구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간 사람이구나. 여러분, 그래서 부활은 하나님께서 그 삶을 옳다고 인정하는 거예요. 우리들의 부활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의 부활을 하는데, 우리들의 부활에서 영원한 삶으로 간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정하는 거고 의롭다고 하신 거고 옳다라고 인정을 받는 거잖아요. 여러분은 인정을 받으셔야 돼요. 여러분의 믿음이 인정을 받아야 되고, 하나님이 기뻐하는 믿음이 돼야 되고, 하나님 옳다고 인정하는 믿음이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게 뭘로 증명돼요? 부활로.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과 우리의 부활은 여러분 하나님을 통해서 연결된 동전의 양면이란 말이에요. 우리는 여러분 한 동전, 예수님과 우리라고 하는 한 동전에 묶여져 있는데 예수님은 앞면이고 우리는 뒷면이고 동전이 양면이란 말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했기 때문에 우리가 부활하고 우리의 부활을 보장시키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부활시키신 거란 말이에요. 우리의 부활이 보장된 거죠. 그럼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나의 부활을 발견해야 되고, 나의 부활을 깨달아야 되고, 나의 부활을 믿어야 되고, 그래서 여러분 주님 앞에 영광된 사람이 되고 옳은 사람이 되고, 여러분 믿음이 옳은 믿음을 가졌다. 이게 사는 믿음, 생명으로 가는 믿음. 그걸 여러분 이 세상에서, 험악한 세상에서, 죄악된 세상에서, 거짓된 세상에서 여러분 이 믿음대로 옳게 살아왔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걸 인정해서 우리의 육신이 죽을지라도 죽음으로 끝나는 삶이 아니라 다시 주님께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영생의 나라로 우리를 불러서 세워 놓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여기까지가 부활의 은혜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의 말이 바뀌어야 돼요. 말이 바뀌어야 돼요. 생각이 바뀌고 말이 바뀌고 바뀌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바뀌었잖아요. 어떻게? 주님과 함께 내가 죽었으니 주님과 함께 내가 살리라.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서 자기의 죽음을 본 거고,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자기의 부활을 본 거고, 여러분, 그죠? 이렇게 주님과 우리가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속에서 형성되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어야 돼요. 그래야 이 허망한 세상, 이 헛된 세상에서 여러분, 그죠? 실망하고 소망을 잃고 사느니 못 사느니 여러분 그렇게 갈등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그 세상을 이길 힘이 나오고 살아갈 소망이 나오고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예수님을 통해서 공급받으면서 여러분 이래 이 세상을 이겨가는 여러분 획이 그어진 전혀 다른 존재로 살아가는 여러분 그 은혜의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잖아요. 바울 사도가 간단하게 얘기하네요. 예수님의 부활이 없다면 너희들은 헛된 삶을 사는 거다. 너희들의 부활을 위해서 예수님의 부활이 의미가 있는 거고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여러분 예수님이 부활하지 않았다면 교회 공동체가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그죠? 아무 의미가 없어지는 거예요. 부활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삶이 살아갔던 모든 것이 물거품이 되는 거고 허망하게 되는 거고 그냥 하나의 있었다 사라지는 현상에 지나지 않는단 말이에요. 주님이 살아나심으로 인해서 영원한 삶의 자리에 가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동일하게 그 주님을 따라서 영원한 삶, 하나님의 복된 빛나는 그 모습으로 주님을 만나며 함께 여러분 살아갈 수 있는 새로운 영생의 은혜를 받는 새로운 존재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우리가 믿어 의심치 말아야 돼요. 심신의 병이 오고 육신의 병이 오고 그것을 인생을 끝내는 게 아니잖아요. 수명이 다해서 여러분 땅에 묻히는 걸로 우리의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지수화풍으로 그냥 끝나버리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혼백이 사라져서 우리의 존재가 사라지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여러분 우리의 교리에서 맨 마지막 뭐를 고백합니까? 우리는 영원한 생명, 육체의 부활, 육체의 부활, 세상 끝의 총심판, 의인의 영원한 행복과 악인의 영원한 형벌을 믿는다. 여러분, 육신의 부활.
나를 구성하는 나의 아이덴티티를 주님께서 끊임없이, 나의 정체성을 끊임없이 하나님께서 유지시켜 주시고 그렇게 살 수 있도록 우리를 여러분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삶을 인정하시고 여러분의 가정을 인정하시고 여러분의 자녀들을 인정하셔서 은혜를 주시면서 끝까지 이끌어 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예수님을 통해서, 부활의 주님을 통해서 열린 은혜니까 여러분 닫힌 것이 아니라 열린 것, 예수님만 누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 여러분 열려 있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믿으실 뿐만 아니라 그렇게 그걸 통해서 감사하며 새 힘을 얻고 소망을 얻으면서 하루하루를 복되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살다가 수명이 다해서 우리의 기능이 다해서 정지되어서 심정지가 되어서 뇌 기능이 정지되어서 혈행이 돌지 않아서 우리가 죽는 그러한 것으로 인생을 마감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육신의 한계라서 그런 일들을 겪겠지만 아버지 하나님, 그러나 나라고 하는 주님의 사랑을 받고 주님의 인정을 받으며 나라고 하는 존재가 하나님의 기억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끊임없이 영원한 삶을 살 수 있는 주님이 가장 사랑하신 주님의 자녀인 것을 믿어 의심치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외로움 의식 갖지 않게 해주시고 고독한 생각 갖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실패한 인생이라고 생각하지 않게 해주시고 무기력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고 생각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부정적인 모든 생각을 주님께서 치워주시옵시고 오히려 소망이 있고 주님이 함께 하심으로 인하여서 하나하나를 이겨나가면서 새롭게 일어날 수 있고 새롭게 일으킴을 받을 수 있는 귀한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임을 아버지 시간 다시 한번 믿고 감사함으로 인하여서 희망을 갖게 하시고 소원, 힘을 갖게 해주시고 살아갈 용기를 갖게 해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살아갈 의미를 갖게 해주시고 살아갈 방향을 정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